명품백 논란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. 김건희 여사와 정치적 사안에 대해 논의하는지에 대한 질문에
얘기를 그래도 부부니까 하고, 그렇지만 이제 저도 늦게까지 이제 그 일하고 집에 늦게 나가고 또 아침 일찍부터 뭐 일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대화를 많이는 못 합니다만은, 아, 그래도 비교적 저 아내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. 네.
네.
대통령 당선 이후 신분이 검증되지 않은 사람이 대통령 부인에게 접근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선.
용산 관저에 들어가기 전 일인데요. 저희가 이제 그 서초동 아파트에 살고 있었고, 한 육 개월가량 살다가 이제 용산 관저에 들어갔는데, 제 아내의 사무실이 그 지하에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런 거를 검색하는 검색기를 거기다가 설치를 할 수가 없었고요. 지금은 다 돼 있습니다만은 그걸 설치를 하면 복도가 <laughs> 막혀가지고 주민들한테 굉장히 불편을 주기 때문에 그건 할 수가 없었고, 그리고 어, 뭐 제 그 아내가 중학교 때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아버지와의 동향이고 뭐 친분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왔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에, 거기에다가 또 이, 저도 마찬가지고 대통령이나 대통령 부인이 어느 누구한테도 이렇게 박절하게 대하기는 참 어렵습니다.
방문을 접근했던 사람이.
그래서 아마 그 관저에 있지 않고 이렇게 사저에 있으면서 또 지하 사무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자꾸 오겠다고 하고 해서 제가 보기에는 좀 그거를 매정하게 좀 끊지 못한 것이 좀 어떤 문제라면 문제고 좀 아쉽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, 그렇지만 저한테 만약에 미리 이런 상황을 얘기를 했더라면은 조금 더, 저는 아직도 이 이십육 년간 그 사정 업무에 종사했던 그 디엔에이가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저라면은 조금 더 좀 단호하게 대했을 텐데, 제 아내 입장에서는 뭐 그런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물리치기 어렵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, 좀 하여튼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.
네.
아, 왜냐하면 국민들께 또 이거를 상세하게 설명드리기도 좀, 어? 사실은 지금도 이게 시간이 좀 짧은데 정말 이거 하나만 가지고, 어, 국민들께서는 직접 제 입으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기를 바랄 수 있겠지만, 그것이 또 나올 수 있는 또, 어, 부정적인, 에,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.
네.
그러나 하여튼 에, 앞으로는 뭐 지금은 이제 관저에 가서 그런 것이 잘 관리될 뿐만이 아니라 조금 더 하여튼 선을 분명하게 에, 국민들께서 하여튼 에, 여기에 대해서 좀 에, 오해하거나 불안해하시거나 걱정 끼치는 일이 없도록 하여튼 에, 그런 부분들은 분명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여당에서는 김건희 여사가 정치 공작의 희생자가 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동의하는지에 대해선.
저 시계에다가 이런 몰카까지 들고 와서 이런 걸 했기 때문에 공작이죠. 그리고 또 선거를 앞둔 시점에 일 년이 지나서 이렇게 이걸 터뜨리는 것 자체가 정치 공작이라고 봐야죠. 그러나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정치 공작이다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에, 앞으로는 이런 일이 발생 안 하게 조금 더 분명하게 선을 그어서 이런 그 처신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박절하게까지야 누구를 대해서는 안 되겠지만 조금 더 분명하게 좀 단호할 때는 단호하게, 선을 그을 때는 선을 그어가면서 처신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것이죠.
지금부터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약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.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 준비했습니다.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? 단지 이런 뉴스가 있구나라는 생각뿐이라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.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유월 말 칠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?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 분명히 계속 말씀을 드렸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런 유튜브 영상 썸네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. 이런 바이오 관련 이슈가 되었을 때 투자자 또는 부자들은 어떤 생각할까요? 바이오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바이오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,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, 어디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. 지난번에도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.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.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추천드렸는데요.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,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소개해드리고 난 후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하였습니다. 지난번과 똑같이 문자 메시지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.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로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면 됩니다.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